티켓부스 인 더 월드. 3, 2, 1, Let's start. 오늘도 흥이 가득하고 웃음이 자연스레 나오는 축제 현장 속 주인공이 될 준비 되셨나요? 티켓부스 인 더 월드에서는 전국 8도, 세계 곳곳의 페스티벌로 여러분을 초대해 함께 즐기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매주 축제 현장 속에 흠뻑 빠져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이 초대장을 열어서 함께 날아온 티켓을 확인해 볼까요? 오늘 도착한 티켓은 2023 숭실대학교 방송국 연말 결산입니다. 음악 듣고 시작하시죠.
내가 원했던 꿈이 드디어 찾아왔어. 상상만 하던 밤이 내게로 다가왔어. Yeah, it was about time. 너무 오래 기다려왔어. Yeah, it was about time. 더는 멈추지 않을래. 흐린 안개를 지나 거친 파도를 넘어 저 태양과 나 마주했을 땐 나 울지 않을래. 너의 손을 잡을래. 그렇게 우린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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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go high. 그렇게 그저 해왔던 대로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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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 go high. 변치 않을 그 마음으로. 우우, oh yeah. 우우, oh yeah. 우우, oh yeah. 우우. 내가 바랬던 날이 생각과는 달라도 내가 원한 사랑이 맘 같지는 않대도 Yeah, it was about time. 뒤돌아볼 순 없어. Yeah, it was about time. 한 걸음씩 가볼래. 또다시 날 일으켜 거친 파도를 넘어 또 다른 나를 맞이했을 땐 고민하지 않을래. 너의 손을 잡을게. 그렇게 우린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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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we go high. 그렇게 그저 해왔던 대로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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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we go high. 변치 않을 그 마음으로 내게 약속했었던, 내게 보여준다던 이 멋진 나를 난 잊지 않을게. 널 닮은 세상에서 새롭게 피어나는 이 밤이 지나가기 전에.
새날의 여는 소리, 젊은 방송. 여기는 여러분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숭실대학교 언론 4국에 속해 있으며 대표 방송국으로 활동 중인데요. 등하굣길, 점심시간, 공강시간 등 캠퍼스를 가득 채운 방송 한 번쯤 들어보셨죠? 바로 이곳 SSBS에서 만들고 여러분께 전달하고 있답니다. 전통을 자랑하는 역사도 지니고 있으며 교내 방송국으로서 언론의 역할은 물론 다채로운 콘텐츠를 영상, 오디오, 카드뉴스 등을 제작해 SNS로 소통하기도 하는데요. 방송으로 만들었던 SSBS, 어떤 영상과 콘텐츠로 학우분들과 함께 했는지 그 연말 결산쇼를 직접 들으러 가볼까요? 숭실대학교 SSBS 방송국 현장으로 지금 이륙합니다.
문득 달라진 게 느껴져. 정말 어른이 되고 있어. 내 부족함이 보여도 더는 내가 별로 안 미워. 오늘 나의 마음보다도 몇 년 뒤를 떠올리면서 나는 자주 불안했어. 그때 모든 게 다 그랬어. 난 가끔 그리울 것 같아. 어리석었던, 그래서 더 달리고 달렸던 날들, 부르고 또 부르던 모습이 새빨갛게 춤추고 뛰던 가슴도. 난 요즘엔 하늘이 아름다워. 잘 알던 서울이 새삼스러워. 비가 오면 그대로 다 맞고 싶어. 애쓰지 않더라도 행복하고 싶어.
문득 떠나고 싶은 날엔 훌쩍 떠나고 싶은데 할 일이 먼저 생각나. 꽉 찬 캘린더를 바라봐. 나의 이름으로 쓰여지는 약속들이 두근거리던 내 주말들을 채우지만 난 어디로 가는지를 잘 알고 있어. 그래서 더 생각이 나. 많이 무모하고 어리석었던, 그래서 더 달리고 달렸던 날들, 부르고 또 부르던 모습이 새빨갛게 춤추고 뛰던 가슴도 난 요즘엔 하늘이 아름다워. 잘 알던 서울이 새삼스러워. 비가 오면 그대로 다 맞고 싶어. 애쓰지 않더라도 행복하고 싶어. 사랑한단 말을 더 쉽게 하고 싶어. 기억해 불안했던 나의 어린 마음을, 겁먹은 채 세우던 어두운 밤을. 그때 내게 말할 수 있다면 넌 지금도 충분히 잘하고 있다고.
참된 소리, 열린 방송, SSBS. 숭실대학교 방송국은 함께 숨쉬는 방송을 지표로 삼아 학우들에게 늘 살아있는 소리를 전하고 있습니다. 1971년 4월에 개국하였으며 건전한 대학방송 운영을 목표 삼아 약 50여 년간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아침, 점심, 저녁 라디오 방송을 통해 학우들을 만나는 중인데요. 교내 소식과 교외 소식 전달을 중점으로 하는 아침 방송, 매요일 색다른 코너와 고정 코너를 편성한 점심 방송, 사전 녹화된 오디오 프로그램들을 구성해 송출하는 저녁 방송까지 특히나 각 방송 담당 PD들이 선곡하는 playlist도 꽉 채워 30분간 방송이 진행됩니다. 방송만 하는 것 같아 지루할 것 같다고요? 다음 활동들은 노래 듣고 와서 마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Yeah. Somebody for life. Here we go. 항상 난 홀로 살아가려고 했어. 하루하루가 솔로만의 이야기였어. 내 무인도 애써도 잘만 지냈었지. 벽까지 싸우려고 했어. 아무도 찾지 않는다고 왜 이렇게 자유로 느껴졌지 어리석은 내게. 착각한 우물 속에서 나와 나만을 보살펴 그런 나에게 손을 내밀던 너.
내 손을 잡아봐. 누구나 필요할 땐 Be there somebody, somebody. We're in this for life, yeah. 나만 바라봐. 어깨가 필요할 때 I'll be there somebody, somebody. We're in this for life, yeah.
Yeah. One is loneliness and two is company. Together we're the A team of matching gasoline.
고가위가 양쪽 팔이 필요한 것처럼 내게 기대 기대어봐.
I know you always got my back back, and you know I always got your right back.
이제부터 누가 내게 뭐라고 해도 네 옆자리엔 항상 내가 있을게. You know it's true. 널 만난 뒤에 눈이 떠졌어. 이 공원 꽃만 보여.
You fill this empty space.
남을 위해 살아간다는 행복을 몰랐어. 이제는 I will be there. 내 손을 잡아봐. 누구나 필요할 때 I'll be there somebody, somebody. We're in this for life, yeah. 나만 바라봐. 어깨가 필요할 때 I'll be there somebody, somebody.
We're in this for life, yeah.
눈물과 걱정도 다 내게 맡겨놔.
Whenever you call, you know that I'm right by your side.
I'll be there. 누구나 필요할 때 I'll be there somebody, somebody. We're in this for life, yeah. 나만 바라봐. 어깨가 필요할 때 I'll be there somebody, somebody. We're in this for life, yeah.
어떤 상황에서도 눈물 흘리지 마.
SSBS에서는 매해 정규 행사도 진행됩니다. 1학기에는 보이는 라디오가 개최되었는데요. 학우분들의 사연을 모집하여 공개 라디오 방송 형태로 신청된 이야기들을 재현하고 고민 상담, 해결 방안 제시 등으로 전개됩니다. 특히 매해 컨셉을 달리하여 연극 시나리오 형태로 아나운서들의 연기와 함께 보이는 라디오가 진행됩니다. 2022년 추리탐정 컨셉 셜록에 이어 2023년에는 별이 빛나는 밤, DJ 이문세의 별밤을 컨셉으로 관객분들과 소통을 했습니다. 2학기에는 SSBS의 가장 큰 공식 행사이자 무려 46회를 맞이할 만큼 전통 있는 행사인 방송제가 열립니다. 수습국원과 정국원이 각자 브릿지와 메인 영상을 제작하며 오프닝과 국원 소개 영상을 intro와 outro로 제작해 시연하게 됩니다.
학우분들을 초대해서 약 3시간가량의 런닝타임 동안 영상을 송출하며 경품 추첨 이벤트도 함께 진행됩니다. 이걸 듣고 계신 여러분들, I'm your fan, 팬이야. 2023 제46회 방송제 오셨었나요? 안 오셨다면 내년 저희 국원들이 준비할 47회 방송제는 꼭 오시는 거예요. 약속!
낡은 일기장 먼지를 털어내 문득 펼친 곳 그 속엔 해맑게 네가 있어. 아직 넌 그대로 여기 남아있어. 잊고 지냈던 그림이 떠올라 작은 떨림이 내 몸에 샘솟아 좀 서글프긴 해. 그때로 돌아갈 수 없는 게 널 찾아간다. 추억이 보낸 팅커벨 따라 나섰던 네버랜드 그곳에 내가 너와 바라보며 웃고 있어. 난 영원한 너의 피터팬 그 시간에 멈춘 네 남자 서툴지만 너무 사랑했던 나의 너에게 달려가. 널 많이 괴롭혔던 짓궂은 악당 모두 물리쳐준 기억이 생생해. 그 순간부터 너의 맘을 얻고 나는 키스까지. 내 맘을 항상 구름 타고 날았지. 너는 웬디 신데렐라보다 예뻤지. 가슴 뛰게 만든 단 한 사람 널 느끼니까 두 눈이 빛나. 널 찾아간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들을 준비하는 국원들을 소개하지 않을 수 없겠죠? SSBS는 국장단을 중심으로 총 4개의 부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콘텐츠 기획 및 연출, 라디오 대본 작성을 담당하는 제작부, 행사 및 프로그램의 원활한 진행과 라디오 방송을 담당하는 아나운서부, 학내 소식을 수집 및 분석하여 뉴스데스크를 제작하는 보도부, 영상 편집과 라디오 방송 기술을 다루는 기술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매주 국회를 진행하며 더 나은 방송을 전달하고 더 quality 있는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 치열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답니다. 너무 바빠 보인다고요? 하지만 1년간의 수습국원, 1년간의 정국원 시간을 거치며 국원들과의 가족 같은 소중한 인연은 물론 나만의 작품을 만들어낸다는 잊지 못할 경험까지 가져갈 수 있답니다. 2023년 한 해 동안도 SSBS는 각 국원들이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며 라디오 방송, 오디오 프로그램, 정규 영상, 뉴스데스크, 그리고 보이는 라디오와 방송제까지 최선을 다해 달려왔습니다.
I'm still just waiting. 너는 뒤는 못 보는 듯해. 잠긴 맘이 내 눈엔 보이네. Baby, who makes you waiting? I'm gonna drown when you wake up. 다른 연락을 기다린 듯했어. 한 박자는 이 너의 웃음에서 마음이 떠있네. I'm going insane. 잡힐 듯 잡히지 않아. Where you at? Yeah. 눈이 멀어져가는 듯해. No, no, no. Oh, why you make me crazy? 너 진짜 내게 왜 이래 make me bleed, yeah. I'm so insane. 널 지워도 make me cry, cry. Oh. 넌 어디 향해 waiting? But I can't stop waiting. 이상하잖아 예전과는 다른 tension, yeah. 아는 척만 너는 분명히 변했어, yeah. But I can't tell the truth 내게, yeah. Don't make me feel like you're the breaker. 우리 사랑엔 독이 가득 배있어. 너를 바라보는 내 모습에서 질투만 가득해. What do I take the blame? 잡힐 듯 잡히지 않아. Where you at? Yeah. 눈이 멀어져가는 듯해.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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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Why you make me crazy? 너 진짜 내게 왜 이래 make me bleed, yeah. I'm so insane. 널 지워도 make me cry, cry. Oh. 넌 어디 향해 waiting? But I can't stop waiting. Oh, I don't wanna wait you no more, but I can't control my heart. I don't wanna wait you no more. 너가 준 아픔은 Love 너를 향한 마음은 can't control.
지금 여러분에게 2023 숭실대학교 방송국 연말 결산쇼 티켓이 도착했습니다. 저희 스스부스의 모든 방송과 플리, 영상들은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에 아카이브 되어 있는데요. 언제든지 여러분의 곁에서 언론국의 신념, 트렌드한 방송국으로의 역할을 다해내겠습니다. Music on, light on. 지금 페스티벌이 시작됩니다. 도착한 티켓을 가지고 오늘의 즐거움을 찾는 축제 현장으로 떠나볼까요? Carpe diem. 지금까지 티켓부스 인 더 월드, 연출 천수환, 기술 김다인, 진행 김도현, 제작의 숭실대학교 방송국이었습니다.